안녕하세요, 마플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고통이 어마어마하죠. 말 몇 마디만 나눠도 머릿속이 막 복잡해질 때도 있고 마음이 요동칠 때도 있고 회사에서, 가정에서, 친구들이랑 그러다 보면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싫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인간관계 자체 안 하고 살고 싶어. 실제로 그렇게 결정을 해버리는 분들도 계시죠. 다 이해해요. 이것도 겪어보고 저것도 겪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인간관계에서 겪어볼 만한 고통은 다 받아봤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너무 어린 나이부터 겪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어쨌거나 어지간한 성격의 성향의 사람을 만나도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없기 때문에 인간관계의 고통을 줄여주는 방법들을 몇 가지 정리해봤어요. 그 첫 번째는 누군가가 내 삶을 떠날 때 떠나야 할 때 떠났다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 내가 원한다라고 생각하는 것, 원한다라고 정의 내린 것이 사라지면 그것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떠나지 마. 왜 나 두고 가? 내가 그것밖에 안 돼? 난 널 원하는데 왜 넌 날 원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생각들을 이어가면서 더 큰 고통을 일으키는데요. 너무나 많은 손절을 <laughs> 겪어봤고 최근에도 친구 한 명이 손절을 했는데 이유를 말하고 사라지는 사람도 있고 이유도 말 안 하고 그냥 갑자기 막 다 차단해버리고 떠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전에는 상처를 너무 크게 받았어요. 내가 뭔가 잘못되었나? 내가 무슨 실수를 한 거지? 이유를 말해줬을 때 납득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저게 나를 떠날 이유라고? 나는 저런 이유로 사람을 떠나진 않는데. 오만 가지 생각을 다 들면서 그 친구든 남자친구든 대상이 누구든 간에 그에 대한 집착이 일어나고 잡고 싶고 그래서 잡아보기도 했죠. 특히나 친구들 같은 경우에 자꾸만 저를 떠나니까 학창시절에 떠나는 건 떠나는 건데 떠나고 나서 이제 나쁜 행동들을 뒤에서 하고 그러기 일쑤였기 때문에 아 정말 내가 계속 잘못을 하니까 날 떠나는구나. 나는 진짜 저 친구들 좋아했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려고 하고 챙겨주려고 했는데 그냥 내 존재가 잘못됐나 보다 이런 생각으로 빠져들어서 정신질환까지 이어졌었죠. 근데 살다 보니 사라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떠나가도 내 인생이 어떻게 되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계절이 오고 갈 때마다 나무들이 변하는 걸 보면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반드시 있고 봄에 새싹이 나서 여름에 숲이 울창해지죠. 그리고 가을에 낙엽이 지고 겨울에 앙상한 가지들이 있어요. 그 앙상한 나무는 슬프지 않죠. 다시 새싹이 피어날 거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집착을 가지고 살 땐 겨울이 너무 슬펐어요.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울먹울먹했고 겨울 나무들을 보면서는 왜 살아야 되나라는 생각을 항상 했어요.
근데 앙상한 가지들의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새순이 올라와요. 우리 삶에서도 지나가야 할 인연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인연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린 몰라요. 지금도 모르고 10년 뒤에 가진 인연들이 20년 뒤에 있을지 30년 뒤에 있을지 그것도 우린 영원히 몰라요. 그래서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최선을 다하면 그 인연이 끊어지고 나서도 후회가 없어요. 매 순간을 즐겼기 때문에, 매 순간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이 날 떠나가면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떠나가면 그 공간은 반드시 나의 인생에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사람들로 다시 채워집니다. 내가 막고 있지만 않으면요. 비워져야 할 공간들이 비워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집 대청소를 한 번씩 하면 새로운 기운이 돌아오듯 인간관계도 비워져야 할 공간이 있으면 비워지고요. 그리고 그 공간이 새로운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이 사람은 반드시 내 삶에 있어야 되고 이 사람은 없어지면 나는 큰일 나라는 것 자체는 내가 만들어낸 망상이고요. 정말 소중한 사람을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음이라는 정말 우리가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일로 잃고 나서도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지금 눈앞에 놓인 인연에 나의 중요성을 너무나 많이 부여해서 쥐어잡고 고통을 일으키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봐야겠죠. 인간관계에서 고통을 줄이는 법 두 번째는요. 사람들이 자신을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을 주는 겁니다. 그들의 치유를 내가 도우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 자신 말고는 그 누구도 구할 수가 없어요. 저도 유튜브 채널을 이제 거의 5년 가까이 운영을 하면서 계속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개인적인 코칭이나 수업들을 통해서도 언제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하지만 저는 제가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도움, 팁을 드릴 수 있고 제 경험을 들려드릴 수 있지만 저는 한낱 인간이기 때문에 아무도 구할 수 없고 세상 가장 잘난 사람도 제가 죽도록 힘겨웠던 나날들에서 저를 구해냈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아무도 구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치유할 수가 없어요. 그걸 받아들이고 나면 인간관계에서 느껴지는 많은 고통들이 사라집니다. 남을 치유해주고 싶다는 마음은 가깝고 소중한 관계일수록 당연히 더 올라와요. 너무나 많은 딸들이 갱년기를 지난 엄마를 보면서 아, 우리 엄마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 도와주고 싶다. 힘이 되어드리고 싶다. 막 마플 영상 링크도 보내드려보고 좋은 책도 사드리고 옆에서 말동무도 되어드리려고 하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그 사람을 그곳에서 꺼내주기 위해서 너무나 애를 쓰는 건 나의 집착이고 나의 욕심이에요. 도움을 주는 건 얼마든지 괜찮아요. 특히나 상대가 기꺼이 받아들인다면. 근데 도움을 주는 것과 그 사람의 치유를 대신해주는 건 굉장히 달라요. 도움을 주는 건 사랑의 마음으로 할 수 있거든요. 치유를 대신해 주려는 건 나의 욕심이고 나의 집착이에요. 그 사람은 지금 치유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 지금이 치유의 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치유의 시간을 내가 침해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선의를 베푸는, 완전한 선의를 베푸는 거지만 그 사람의 인생에서, 그 사람의 치유의 여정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것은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늘 사랑을 표현하는 겁니다. 치유는 그 사람들 몫으로 남겨두세요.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결정들에 대한 책임을 온전히 맡겨두세요. 다른 사람의 삶에 끼어들어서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이렇게 결정해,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것들이 제 삶의 굉장히 큰 <laughs> 부분을 차지했었는데요. 지금 돌아보면 미쳤나? 내가 미쳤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친한 친구랍시고 그 친구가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너무나 많은 개입을 했어요. 저한테 누가 그랬다면 침범당한다고 느꼈을 것 같은데 자아성찰이 부족해서인지 남한테 그러고 있었더라고요. 모든 사람은 각자의 삶에서 책임을 져야 돼요. 우리가 우리 삶에 대한 책임을 100% 져야 되듯이 그 사람들도 자기 삶에 대한 책임을 100% 져야 돼요. 그 사람들이 하는 생각, 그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리는 결정들은 온전히 그 사람들에게 맡겨두세요. 앞서 말했듯이 내가 옆에서 할 수 있는 건 내가 사랑을 담아 어떤 것들을 표현하는 거예요. 내가 그 어떤 것도 책임을 져서도 안 되고 책임을 질 수도 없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감정, 결정에 대해서 많은 오지랖을 부릴수록 그 사람의 힘을 빼앗게 되고요. 그 사람의 주체성을 흐리게 돼요. 다른 사람의 삶은 다른 사람에게 맡겨두세요. 그리고 나는 나의 삶을 책임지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 다음은 사람들의 의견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라는 건데요. 사람들의 의견은 중요해요. 당연히 중요하죠. 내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나의 어떤 부분을 알려줄 수도 있고 내가 고쳐야 되는 부분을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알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모든 것을 너무나 사적으로, 너무나 개인적인 일로 받아들이면 내 마음만 힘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기 문제를 남에게 투사를 해버려요. 스스로 충분히 깨어있지 않다면, 스스로 충분히 알아차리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면 자기가 가진 불만족, 자기가 가진 결핍을 남에게서 찾아서 남에게 꼬투리 잡거나 남에게 너 이렇잖아 라고 쏟아내면서 자신의 만족을 추구한다고 할까요? 사실 투사는 방어기제 중에 하나인데 건강하지 못한 방어기제죠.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방어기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10사람 중에 8사람이 투사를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나에게 계속 자신의 문제를 내 문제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질투심이 많은 사람이 있다면 나한테 넌 너무 질투심이 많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분노조절 장애가 있는 사람은 나한테 넌 화가 너무 많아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다 자기의 문제를 나한테 투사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내 중심이 없으면, 그리고 그걸 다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면 아, 나는 이렇게 문제가 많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사람이 같은 말을 계속 들으면 세뇌당해요. 그거 우리 가스라이팅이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결국에는 자존감은 점점 떨어지겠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할 때 지 얘기 나한테 하고 있네 이렇게 보시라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누군가가 나한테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를 할 때 저건 정말로 사실일까?
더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나 정말로 그래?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내가 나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있나 해서 하고 5명, 10명, 20명 이야기 들을 수 있으면 다 들어보는 거죠. 그리고 내가 내 삶을 더 개선하는데 도움이 되겠다라고 느끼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난 이렇게 살아도 되는데? 라고 느끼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고칠까 말까 결정하면 돼요. 남이 나에게 나에 대한 어떤 의견을 제시할 때 그걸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시지 말고 내가 정말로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면 고쳐야 될까? 안 고쳐도 될까? 이것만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오늘 빨간색 입을까? 파란색 입을까? 결정하는 것처럼 이 아이템 계속 장착하고 갈까? 아니면 이제 드롭하고 갈까? 이거 결정하는 거예요. 나의 어떤 부분을 나의 자아와 동일시해서 상처받지 마시고요. 마지막인데요. 내 감정을 분별하면서 스스로를 작고 초라하게 만들지 마세요. 감정을 느끼는 건 정말 아름다운 일이고 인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일이에요. 감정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억누르는 사람과 느낄 줄 아는 사람이 있죠. 평온한 사람들은 감정을 안 느낄까요? 안 느끼는 게 아니에요. 분별하지 않고 잘 흘려보내는 거죠. 인간관계를 하면서 복잡한 감정들을 자꾸 느낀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느끼는 게 정상이고 매번 느껴야 되는 건데 그게 느껴진다고 해서 스스로한테 못났어, 덜 떨어져, 감정적이야 이런 식으로 계속 분별을 하시면 자존감만 낮아지고 인간관계 하기가 점점 더 고통스러워집니다. 누군가가 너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응? 감정적이야? 라고 하고 넘기세요. 남이 감정을 느끼든 안 느끼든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laughs> 들여다봐야 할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렇다고 물론 내 감정을 남에게 쏟아내는 습관은 좋지 않죠. 그건 나한테도 좋지 않아요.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지만 감정을 알아차리고 승화할 줄 알아야지 감정을 남에게 던져버리는 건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건강하지 않아요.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감정이 느껴지는 거, 감정이 올라오는 걸로 스스로 분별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감정을 안 느끼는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우리가 마음 챙김, 마음 공부, 영성 공부 뭐든지 하다 보면 마치 감정을 없애야 되는 것처럼 느끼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슬픔, 분노, 죄책감 이런 감정들도 다 인간이라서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것과 나를 동일시하지 않고 분리해서 바라보고 또 잘 흘려보내거나 승화하고 그걸 할 줄 아는 능력을 키우면 되는 건데, 감정이 느껴지는 걸로 자기를 너무 못살게 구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감정들은 사실 인간관계를 <laughs> 통해서 올라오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 고통에서 자유로우려면 내 감정이 일어날 때 그걸 분별하지 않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래서 제가 공유해드릴 수 있는 것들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우리는 모두 사회적 동물이라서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동물들도 혼자 사는 동물들이 있고요. 무리지어 사는 동물들이 있어요.
무리지어 사는 동물들을 혼자 떼어놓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에요. 저는 토끼를 2마리 키우는데 토끼는 사회적인 동물이라서 한 마리를 키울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는 무조건 2마리 단위로만 키울 수가 있거든요. 서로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람이 토끼 파트너 역할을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토끼는 항상 2마리씩 원래 잘 본딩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 함께 분양 혹은 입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도 느꼈어요. 아, 인간도 사실은 인간들을 필요로 하는 동물인데 어떻게 보면 세상이 인간관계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인간을 배척하고 인간을 멀리하려는 그런 성향을 또 발달시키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통을 피하고 싶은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도망다녀 봤자 <laughs> 풀리지 않은 미해결 숙제가 내 안에 남아있다면 그 고통은 어디서든지 반드시 일어납니다. 인간관계가 고통스러워서 인간관계로부터 도망가지 말자고요. 그 고통들을 덜 느낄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삶에 적용하면서 모두가 평온한 마음 갖고 누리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